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나만 눈 없어. 진짜 나한테만 갱플이 안 돌아. 나 그게 너무 억울해. 뭐야, 왜 다 균열가? 왜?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 빠크덕입니다. 시즌9.5 들어가자. 꾸준하게 플레이해야 돼. 난 PB 아이디가 아니 뭔가 부익부 말고 먹을 게 생각이 안 나. 내가 절여진 걸까? 연승 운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졌으니까 이거 기반으로 연승 운영 한 번만 해보자. 그냥 연승을 팍 땡겨버리자. 연승 땡겨서 다 죽여버린다는 마인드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들어와. 어? 다 들어와 이 자식아. 여기서 레벨업 하면 빌지워터까지 받으면 덱파워 개세지죠. 빌지워터가 이렇게 표식이 새겨지고 터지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데, 생각보다 3빌지워터는 있는 둥 없는 둥 데미지 차이가 없는 듯? Oh my god! 이건 변수인데? 와, 이거 레벨업을 빨리 달린 보람이 있어요 이거는. 요런 느낌 어떤데? 아, 오케이. 이러면은 거결로 가자. 보통 이런 사거리 2의 챔피언들은 거결을 또 넣어주는 게 약간 국룰적인 느낌이긴 해. 약간 방마저 증가하는 느낌으로 아무리 거결이 너프가 됐어도. 인정 인정? 나도 모르게 너가 좋아져 버렸어. 너에게 고백할게. 뭔가 사기는 쳤는데 주제를 딱 정하진 않음. 오, 예. 일단 이러면은 정손 닐라 괜찮죠? 왜냐면 닐라가 나중에 토벌자 켜주면은 치명타가 적용이 되니까 정손 쪽이 피바라기보다 살짝 더 좋을 것 같고. 아, 이거는 미포가 치감도 있으니까 미포가 더 낫겠죠? 일단 지금은 닐라임으로 이긴 다음에 부익부 지금, 아, 이게 솔직히 베스트 상황이긴 해. 5연승하고 부익부 받고 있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 닐라? 그렇지. 나 용발 좀, 어우, 나 용발 줄 뻔했잖아 미포한테. 깜짝이야. 실버 실버 실버. 아, 보석역 꽃은 맛이 없다. 흡혈로 가자. 아, 거리두기로 갈까? 거리두기가 맞는 듯? 레벨업 치고 니코 넣어주고, 니코가 어차피 궁극기가 앞으로 도약을 하거든? 그래서 니코를 뒷라인에 둬도 크게 상관은 없긴 해요. 와, 야, 밀리오의 풀 딜템 맞냐 저거? 주권과 대천사? 근데 이제는 내 닐라가 힘이 빠질 때가 되긴 했어. 내가 이기려면 토벌자라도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거리 안 뒀어? 거리 두지 않았어? 아닌가? 이겼으니까 사소해! 이겼으니까 사소해, 이겼으니까. 자, 일단 자야가 떴으니까, 아, 내가 봤을 때 빌지워터 데미지가 800 정도면은 그렇게 크지 않긴 해. 빌지워터를 넣는 의미가 있을까? 일단 사요새에다가 토벌자 받아주죠. 일단 용발 하나 집어넣어서 써주고, 이게 닐라에 해가지고, 근데 자야템이 없어가지고 자야가 템이 있어야 딜이 나오거든? 자, 그래도 일단은 버틸만 하죠. 아, 근데 여기 자야 오면 안 되는데. 내가 자야 할라 했는데. 아, 근데 닐라를 못 잡아. 아니, 닐라가 개사기인가? 아이고, 남겨도 정말 애매하게 남겨주네요. 자, 최대한 VF 받으면서 레벨업을 해주고, 따닥 딱. 이게 쉴드라서 타곤 집어넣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빌지워터 쪽을 포기하면 돼. 투자할만 하죠. 소라카 하나 집어넣읍시다. 연승 골드가 더 중요하긴 해. 그러니까 뭔가 자야가 공격 속도가, 그러니까 이게 궁극기 모션이 크기 때문에 뭔가 공격 속도가 올라가면 살짝 손해인 느낌이 솔직히 좀 있긴 해. 뭔가 봤을 때. 자, 이게 왜냐면은 궁극기를 따라라락 날리는 동안 아니 뭔가 좀 delay가 좀 크거든요. 그래갖고 살짝 솔직히 아쉬운 거는 없지 않아 있긴 한 듯. 근데 이게 어쨌든 토벌자 듀오니까 닐라랑 같이 자야랑 4코 3성 8렙에서 본다고 치면은 가장 이상적이긴 해. 그쵸? 그렇지. 이성 딱 하나만. 이게 내 마지노선이었어. 로보팔 확인. 안해. 맹독이 원탐이고 로보팔 자원은 제리가 너 없어졌잖아. 더 애매한데. 제리 대신에 실코가 들어온 거라 이제 AD 쪽 그 맹독 화공 쪽, 아니 화공이래. 화학공학이래. 그 아니 화공이 아닌데 그 뭐지? 자원 쪽이 애매해졌죠. 아, 나 순간 와, 나에게 그 화공의 기운이 남아있나봐. 화학공학을 왜 얘기하는 거지? 희한하네.
야, 그래도 양심적으로 구인수 자야는 맞지 않을까? 아니면 구인수 닐라가 맞나? 근데 딜량은 니코가 1등이야. 일성 니코가. 무슨 벨이네? 구인수 자야 줄까 니코 줄까? 근데 일단은 닐라한테 템을 2개나 투자해가지고 닐라 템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CC를 당하면 좀 아찔하니까 닐라한테 그거 불굴의 의지 같은 거 나오면 좀 괜찮겠죠? 와, 야, 구인수 닐라 개 좋은데? 오! 이 느낌이네. 야, 이 느낌으로 뭔가 뺨을 맞는 느낌 좋은데? 아유, 좋대. 야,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마? 오마? 나왔다. 황금 티켓. 닐라 아니면은 자야 삼성으로 이번 판을 딱 아름답게 마무리하면 될 듯. 각 지대로 나왔죠잉? 나왔어, 나왔어. 깔끔하게 나왔어. 사토벌을 갈까 말까. 사토벌을. 사토벌짜리 일단 받아주자. 와, 황금알 고르네. 그러니까 이 유튜브에는 그게 있어. 흐름과 서순이 있어. 예를 들어서 한 번에 모든 걸 다 보여주면 안 돼. 진짜 미안한 소리지만. 그럼 사람들이 익숙하고 쉽게 질려하고 그거에 익숙해 해. 예를 들어 이번 판에 뭐 5코 삼성 6개를 찍어. 그럼 다음 판에 5코 삼성 7개를 보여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서순을 지키고 천천히 해야 된다. 내가 봤을 때 토벌자 2개 value는 너무 낮은 것 같아. 2토벌자가 베스트인 것 같아. 더 넣는 거 뭔가 너무 사치인데? 뭔가 여기서 사요새 기반 뭔가를 집어넣기가 살짝 애매한 느낌? 여기가 벌써 자야 이성을 찍어버렸네요. 닐라까지 쓰고 있는데 여기를 죽여야 되네? 근데 약한데? 야, 일성 닐라 풀템이 구인수 라이너은 자야보다 아무리 봐도 훨씬 센 것 같은 거는 제 착각이 아니겠죠? 귀여운데요? 그래서 자야는 구인수보단 거하기 먼저인 것 같아. 아, 뭔가 뜨는데 자꾸? 아, 뭔가 자꾸 뜨는데? 아, 애매하게 뭐가 뜬다 자꾸. 아, 근데 닐라임이 빠질 수밖에 없긴 해. 아, 그리고 1등이 지금 닐라 쓰고 있는데? 야, 이러면 닐라 삼성 못 봐. 닐라랑 저거 지금부터라도 피오라 모으는 돌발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안돼, 이대로 안돼. 아, 이게 한 명이라도 겹치면은 사코 이성 있으면은 삼성찍이 빡세거든? 니코 있는 거 아니면?
니코가 닐라가 겁나 열일하고 있긴 한데 CC 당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오, 군단의 방패 괜찮하던데. 근데 뭐 나는 쓸 일이 없으니까. 뭐야, 협력 무작위 지원 아이템 2개. 솔라리가 여기로 갔네. 왜 솔라리가 저기로 갔냐? 근데 이거 갱플 삼성 모션 아니야? <laughs> 아무리 봐도 나 갱플 버그 있는 것 같아. 배가 너무 많이 소환돼. 이거 갱플 삼성 모션 버그 있는 것 같아. 좋아요. 적당해. 가고일에다가 인피 정도면은 적당한데 reroll을 해봅시다. 갱플. 오. 오. 아, 잠깐만. 갱플을 써야 되는 것 같긴 해, 내가 봐도. 그럼 피오라 삼성각을 본다고 하면 데마시아 도전자 자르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3데마시아는 받을 수가 있고 도전자 대충 쑤셔 넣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걸로 째자. 짤 기반은 챙겼어요, 이걸로. 이러면 이거 빼야 돼. 내셔는 새로 나온 아이템으로 궁극기 쓰면은 공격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나통이 낮은 뭔가 평타를 많이 쓰는 모데카이저나 그런 챔피언한테 어울릴 것 같지만 막상 써보면은 솔직히 그렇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 자, 이걸로 갱플 궁극기로 CC 면역을 받고 닐라 혼자 일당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야, CC가 너무 많다. 상대방 왜 CC가 이렇게 많냐? 세트가 뭐 이렇게 잘 버티지? 일단 계획은 피오라 삼성으로 전환을 하는 거거든, 덱 자체를. 왜냐면은 어차피 삼성이 안 되기 때문에. 아, CC 부시 개빡치네요. 확실히 라위나 프렐요드가 없으니까 AD가 딜이 안 박히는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아. 약간 이런 단단한 탱커 만나면. 니코 데미지만. 이거 니코 데미지가 다 잡은 걸걸? 야, 그럼 프렐요드가 반각이 20%면은 라위는 반각이 몇 퍼야? 아, 이거 해석이 안 돼 있으니까 모르겠네. 그 라위도 반각 너프 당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안 겹쳤으면은 그냥 닐라랑, 아, 이거 그냥 자야랑 같이 삼성각 보면서 우승하는 게 진짜 베스트 그림인데, 와, 어떻게 하필 1등이랑 되게 겹치냐. 뭐 1등 삼성 견제한다고 생각하면 이득이긴 해. 이득이요. 부여왕? 아우, 삼성까지 너무 많이 남았다. 빡세다 빡세. 솔라리 대신에 나온 게 크라운 가드인데, 시작할 때 보호막 주고 주문력 올라가는 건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괜히 먹은 것 같아. 지금 갑자기 문득 깨달았어. 약간 늦은 후회. 사람들 원래 모두 늦은 후회 한 번씩 하잖아. 그런 느낌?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일단 바꿔야겠다 이거. 바꾸고 싶어서 바꾸는 게 아니라 바꿀 수밖에 없어.
난 물러서지 않아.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아, 갱플.
왕이 귀환했다.
일단 자르반 삼성으로 버티는 전략으로 가고. 아, 근데 여기서 죽으면 장땡이긴 한데. 아, 갱플이 버그 때문에 너무 세다 갱플. 근데 닐라가? 닐라가 갱플 잡으면 되는데? 나이스! 야, 이거는 솔직히 못 버틸 뻔 했는데. 와! 이걸 버티네 한 번에. 자, 역전 준비하고 있어요 고라파동. 역전 준비. 기가 막히게 역전 준비하는 중.
우리 편을 피해.
아, 피오라 삼성 딱 찍고 싶다. 마무리하면 깔끔하잖아. P3이야 이거는. 내 두 눈으로 똑바로 봐슈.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가보자 가보자. 소학을 하나 집어넣죠. 여기를 이제 자르반 삼성이니까 이걸로 안전빵으로 이겨놓고, 그렇지, 데마시아 박아놓고, 상대방은 자야랑 닐라를 삼성을 찍을 수가 없어요. 왜냐? 내가 사고 있기 때문에. 갱플이 깨알같이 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안전빵인 상태로 피오라 3장을 찾아서 피오라 삼성으로 마무리하는 느낌. 미친 전략이지 이거는. 구렙이니까 포기를 안 할 거란 말이야 상대방은.
우리가 내게로
아, 근데 reroll 진짜 많이 치긴 했다 내가.
리얼 진짜 많이 쳤어 나. 어우, 징하게 안 뜨네. 어우, 피오라 찾느라 기절할 것 같다 진짜. 마무리로 자르반을 이제 그거 빼면 되겠죠? 자르반 찬템 빼가지고 피오라한테 찬템 집어넣으면 되겠죠? 박아버리잖아 친구야. 와, 압도적으로 이겼네. 피오라 한 마리! 파동상 보여주나요? 한 마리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일단서 괜찮아. 조급할 이유가 저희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삼을 찍어놨기 때문에. 자야 어차피 삼성가 안 나오잖아. 자야만 안 팔면. 그렇지. 쌍갱풀 받아주시고 초밥에서 피오라 갖고 올게. 피오라 삼성 맛을 한번 보고 싶긴 했어. 한번 엎드려 주시고. 야, 근데 진짜 세트가 탱킹력이 미친놈이다. 내가 봤을 때는 세트가 저렇게 딜이 나오는 게 뭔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이렇게 한번 질 뻔한 걸 어필해서 상대방의 썰엔 안치기 유도하기. 자, 피오라 한 마리거든요. 아리 먹어서 도전자 좋아요. 진짜 젊은 광란자요. 저거 개빡치네. 일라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피오라 삼성 한번 가겠습니다. 맛을 보여주자 한번. 짱 짱 짱 짱 해주고 이제부터 대충 도전자 모아. 궁 한번 빵 빵 빵 빵. 무적이거든 어차피 궁 쓰면은. 다시 한번 궁 쓰면 빵 빵 빵 빵. 다시 한번 궁 쓰면 빵 빵 빵 빵. 궁이수 스택 쌓이고 빵 빵 빵. 이겼어 이겼어. 어? 뭐가 많이 빠지긴 했어? 너무 뭐가 많이 <laughs> 빠지긴 했어?
좋아, 사도전자. 칼로타 죽이잖아. 피오라 삼성. 자르반 삼성까지 찍어놨잖아. 아니지? 자, 쇽, 쇽, 쇽. 자르반 역할 끝났어. 사도전자. 그렇지. 그래, 너무 챔피언을 비워놨다. 그쵸? 아무거나 집어넣어. 인피로 가자. 어차피 참피바가 나오니까 이렇게 템을 가고요. 오데마시아가 딱 나왔네. 오데마시아를 가고요. 어차피 이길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다 이거죠, 이거. 근데 피오라 삼성 좀 잡기 버겁긴 하다 확실히. 상대방이 진 삼성이라서. 와, 진 삼성 데미지가 진짜 세구나. 자르반이 한 방에 없어지네 진 삼성에. 하지만 그럼 뭐해, P3을 찍어놨잖아. 이럴 줄 갱플 없었으면 살짝 아찔하네. 그렇지. 새로 나온 피오라 삼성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스타봉야하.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